Shaka 그는 누구인가? 프로 바비큐어인 샤카는 현재 바비큐 프로모터, 바비큐 퍼포머로 활동하고 있으며 Shaka's Barbecue Primary라는 바비큐 이론서를 출간한 작가로도 활동하고 있다. Competition 수준에 머물고 있는 미국식 바비큐에서 스포츠 바비큐라는 새로운 영역의 바비큐 문화를 만들어가고 있다. 영동대회, 남원대회, 문경대회, 천안대회, 포천대회, 여주대회, 이천대회 등 다양한 코리아 오픈 바비큐 챔피언십 대회를 개최하고 그 밖에 다양한 바비큐 축제를 만들어가고 있다. 그에게 바비큐는 의식이며 영혼이다. 바비큐를 통해 잃어버린 인간성을 회복하고 무너지는 공동운명체 복원의 염원이 있다. 바비큐는 생존 이상도 이하도 아니며 음식이 사치로 흐를 때 제국은 망한다는 철학을 가지고 있다. 그동안 대한민국 바비큐 문화가 세계적인 축제로 발돋움할 수 있는 기틀을 충분히 다져왔으며 이제 그는 위대한 비상을 꿈꾸고 있다. 스포츠 바비큐 문화를 통해 5차 산업혁명을 꿈꾸는 그는 호모날라리언스다.